퇴직을 앞두고 혹은 퇴직 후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인생 이막을 준비하며 설레는 마음을 품습니다. 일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시간을 가지게 된다는 기대감도 크지만 동시에 경제적인 불안감도 엄습하죠. 아무리 평생 일해왔어도 갑작스러운 수입 감소, 늘어나는 지출, 그리고 예상치 못한 금융 위험들이 우리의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내가 은퇴 후에도 안정적으로 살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은 누구에게나 있는 자연스러운 질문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사람들이 흔히 빠지는 함정들이 있습니다. 특히 퇴직 후 일 년이라는 시간은 적응기이자 재정적으로 가장 위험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무리하게 생활하거나 재무 계획이 부실하면 금세 파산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오늘은 퇴직 후 일 년 사이에 당신을 파산으로 몰아넣는 다섯 가지 대표적인 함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 사례도 곁들여 어떻게 하면 이런 위험을 피할 수 있는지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일. 은퇴 후에도 이전과 같은 소비 습관 유지하기. 퇴직 전에는 매달 일정한 급여가 들어왔으니까 큰 고민 없이 돈을 쓸 수 있었죠. 하지만 퇴직 후에는 고정 수입이 줄거나 없어지는데 이걸 감안하지 않고 퇴직 전처럼 소비를 지속하면 자산은 빠르게 소진됩니다. 사례 일. 김씨 부부 이야기. 김씨 부부는 퇴직 전 한 달에 오백만 원 가까이 지출했어요. 퇴직 후에도 이런 생활 방식을 고수했죠. 처음엔 연금과 저축으로 버텼지만 일 년이 채 안 돼 저축은 바닥나고 빚을 내 생활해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결국 큰 생활비 조정 없이 소비를 유지한 게 가장 큰 문제였던 거죠. 해결책. 은퇴 후에는 반드시 지출 규모를 줄여야 합니다. 생활비를 다시 점검하고 꼭 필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분해 소비 패턴을 조정해야 해요. 이. 재정 계획 없이 무작정 투자를 시작하기. 은퇴 후 남은 자산을 불려야 한다는 마음에 급하게 주식, 부동산, 비트코인 등에 투자했다가 큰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은퇴 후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단기 손실이 생기면 회복하기 힘들죠. 사례 이. 박 씨의 투자 실패. 박 씨는 퇴직 후 모은 돈으로 부동산과 가상화폐에 투자했습니다. 투자 초반엔 수익이 나서 자신감이 붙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부동산 가격 하락과 가상화폐 폭락으로 큰 손실을 봤습니다. 노후 자금이 반토막 나면서 생활이 어려워졌죠. 해결책. 은퇴 후에는 안전자산 중심의 재정 계획이 중요합니다. 고수익 고위험 상품보다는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금융상품과 분산 투자가 필수입니다. 삼. 건강관리 소홀과 예기치 못한 의료비 부담. 퇴직 후에는 건강관리가 더 중요해지는데 바쁘게 일할 때는 몰랐던 각종 질병과 사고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건강보험이나 의료비 준비가 부족하면 큰 의료비 지출 때문에 재정이 무너질 수 있어요. 사례 삼. 이 씨의 의료비 부담.
이 씨는 퇴직 후에도 운동이나 식습관 관리를 게을리하다가 심장병 진단을 받았습니다. 예상치 못한 수술과 치료비가 한꺼번에 들어오면서 급히 대출을 받았고 이후 원금과 이자 부담이 노후 생활비를 크게 갉아먹었습니다. 해결책. 은퇴 전부터 건강검진과 생활습관 개선을 꾸준히 하고 의료비를 대비한 별도의 비상자금을 마련하는 게 필요합니다. 사. 자녀나 가족에 대한 과도한 재정 지원. 퇴직 후에도 자녀 학비, 결혼 자금, 생활비 지원 등으로 인해 재정 압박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이 살아갈 자금이 부족해지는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오. 예상치 못한 긴급 상황에 대비하지 않은 준비 부족. 퇴직 후 일 년 동안에는 갑작스러운 사고, 자연재해, 금융위기 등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비상 상황에 대응할 현금이나 보험 등이 부족하면 곤란해집니다. 마무리. 퇴직 후의 삶은 새로운 시작이자 큰 도전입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은 재정적으로 가장 큰 시련이 될 수 있지만 함정을 알고 대비하면 충분히 안전하고 행복한 노후를 만들 수 있어요. 지금부터라도 재정 점검과 계획을 꼼꼼히 세우시길 바랍니다.